조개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몰라도 다 이해할 수 있는 안전 규칙 혹은 주의사항입니다. 이 표에 다 나와 있어요. 자, 여기 꽃 따면 안 되고요. 채집 안 됩니다. 그리고 동물들한테 달려나가도 안 돼요. 만져도 안 되고. 그리고 쓰레기 버리는 거 금지, 캠핑 금지, 화기 금지, 낚시도 금지입니다. 물고기가 아무리 예뻐도 수영도 금지입니다. 강아지는 혹은 애완견, 반려동물은 같이 동반 출입이 가능한데 대신에 꼭 목줄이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걷기 당연히 금지 아닙니다. 열심히 걸으세요.
해먹이요. 아까 보면 해먹 얼마나.
캠핑이 안 되니까.
해먹은 되지.
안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 표가 250쿠나, 한국 돈으로 한 4만 7천 원 정도? 6, 7천 원 정도 하는데 이제 오후 3시인가 4시 이후부터는 관람 시간이 짧아지기 때문에 좀 더 저렴하다고 합니다. 150쿠나 정도. 그런데 주의하실 것은 그 시간에 와가지고 표를 사려고 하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없을 수도 있어요. 입장을 제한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여기를 찍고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바코드를. 저희가 지금 보트를 탔는데 보트를 탈 때도 이 바코드를 꼭 찍어야 되기 때문에 표는 분명히 소지를 하고 계셔야 합니다. 끝.
그리고 지금 저희는 보트를 탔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는 entrance fee인데 지금 저희가 보트를 타고 화장실을 갔다가 보트를 탔어요.
자, 여기 지금이 우리 한참 돌아다녔는데 9시 6분이야.
피곤하지 너? 우리 오늘 5시에 일어나가지고.
밥을 6시에 먹었어요. 1시간 준비하고 짐 챙기고 어제 남은 밥을 데워서 맛있는 햄 소시지랑 같이 먹었죠.
사실 여보 버렸잖아. 다 먹었어?
먹었어. 하나 반 먹었어요. 4개를 샀거든요. 4개 큰 소시지. 그래서 아침을 든든히 먹고 여기 트레킹을 하고 저희가 어제 샌드위치용으로 또 빵이랑 햄이랑 치즈 샀는데 그건 굳이 여기 가지고 들어오지 않아도 이제 저희 트레킹 마치고 나서 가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차에서. 그래서 역시 차가 있는 게 편하군요.
다행히 여기는 구명조끼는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배가 뒤집어져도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
자, 여기가 천국이 아닐까 싶어요.
이게 너무 어때?
뭐라고요?
여기는 K코스야.
어?
K.
K코스?
아까 저쪽이 C코스인가 보다. 너무 물렁물렁해.
어떻게 땅이 이렇게 물렁물렁하냐?
귀여워. 물렁물렁하지?
응.
여기는 진짜 산길인가 보다.
한번 가볼까? 신기한 나오고 있어.
저 올라가면 다 보일 것 같아요. 네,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겁도 없어요.
이 따뜻한 바람이 올라와요, 아래에서. 따뜻하면서도 시원한 바람.
절벽이 바로 아래에 있는데
절벽 아니에요.
너무 멋있다, 그지?
진짜 멋있다. 이 호수와 이 나무들과 여기 산길 같은 느낌이 같이 막 어우러져 있으니까 이게 진짜 아름다워. 자연이라는 게 이렇게 아름다운 건 거였구나. 그런 게 느껴져. 우리 인간은 그냥 잠깐 왔다 가는 것 같아요, 여기서. 뭐 쓰레기도 안 버리고 여기 가면서 먹지도 못하고 채집도 안 되고 수영도 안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 잘 보존되어 있는 이 아름다운 자연에 잠깐 와서 뭔가 실례하는 거지.
응.
와서 이렇게 구경하다 가는 거지.
실례 실례합니다.
합니다. 저 나뭇가지에 핀 저 나무 너무 이쁘다. 새싹인지 저 이파리들, 얇은 줄기. <laughs> 얘 색깔이 변색된 것 같아. 저 나뭇잎 색깔로. 너무 귀엽다. 저 나무 위에 너무 귀엽다. 1층, 2층, 3층 올라가고 있어. 저 위에, 위에, 위에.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아, 더 올라갔어. 아, 어디 갔어? 먹어. <laughs> 먹어. 가져갔어. 그냥 근데 멀어졌어, 나한테. 가져갔어. 일로 와. 안 뺏어갈 테니까. 다 먹으면 오겠지. 야, 먹튀한 거냐, 지금? <laughs> 설마. 뭐야, 어디 갔어, 얘네들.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에서 예원 씨는
먹튀를 당했습니다. 얘네 어디 갔어? 야, 그렇게 쏜살같이. 일로 와. 이리 와. 내가 좋아하는 이파리다.
제 나무색이랑 저 파란색, 저 초록색 이끼색이랑 비슷해.
과자 좀 줘봐.
이거 진짜 올 것 같아. 무서웠어. 오진 않네, 어떻게. 안 왔어. 연습 안 되겠다, 여보. 손으로는 안 올 것 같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갖고 있어, 이제. 잘 먹는다. 근데 너도 일로 와. 자. 여기, 여기. 쟤네 겁이 많다. 있으면 되겠지? 이리 와서 먹어. 먹고 있어. 너 다 먹었니? 이리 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나. 얘는 겁이 많아.
네가 나와야 먹을 것 같은데.
응. 나 가.